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54세 토목공사 현장 기술자가 우즈베키스탄 사막에서 관개수로 기술로 위기에 처한 마을을 구하고 6명의 현지 여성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김정호는 54세의 나이에 경기도의 한 원룸에 홀로 앉아 있었다. 30년 가까이 국내 중견 건설업체에서 토목공사 현장 기술자로 일해온 그는 4년 전 아내 미숙은 회사 상사와 불륜을 저지르고 이혼을 요구했다. 그 상사는 김정호보다 5살이나 어린 부장이었는데 아내는 당신과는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며 차갑게 말했다. 이혼 후 아들 현우는 아버지를 원망하는 듯한 표정으로 아버지가 집에 더 신경 썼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라고 말하며 호주로 떠났다. 처음에는 가끔 안부 연락이 왔지만 이제는 생일이나 명절에도 연락이 없었다. 김정호는 30년간 현장에서 다리와 터널을 만들며 가족을 위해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혼자만 남게 되었다. 창밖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었다. 달력을 보니 그해 11월 다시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었다. 혼자 먹는 컵라면이 너무 쓸쓸했다. 그때 텔레비전에서 해외 토목 기술자 파견 프로그램 광고가 나오고 있었다. 중앙아시아 인프라 구축 지원단. 우즈베키스탄. 김정호는 문득 관심이 생겼다. 그는 30년간 도로, 교량, 상하수도 시설을 만들며 토목공사 전반에 대한 깊은 지식을 쌓았던 베테랑이었다. 특히 물과 관련된 공사에서는 현장에서 인정받는 전문가였다. 한국에서의 삶이 더 이상 의미 없게 느껴진 그는 충동적으로 지원서를 작성했다. 어차피 혼자인데 뭔들 못하겠어? 지원서를 넣은 지 2달 만에 합격 통지가 왔다. 김정호는 여권을 새로 만들고 필요한 준비를 했다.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지만 답장이 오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짐을 정리하고 출국 준비를 마쳤다. 그해 3월, 김정호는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탔다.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공항에 도착한 그는 현지 코디네이터인 아지즈를 만났다. 선생님, 환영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중부 지역으로 출발할 겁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하룻밤 묵으시고 현지 상황에 대해 브리핑 받으세요. 현지 상황이 어떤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가 갈 마을은 과거 소련 시절에 만든 관개시설이 완전히 무너져서 사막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나마 그런 걸 손 볼 수 있는 젊은 남자들은 모두 러시아로 일하러 떠났고 남은 건 여성들과 노인, 아이들뿐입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은 5시간 동안 사막도로를 달려 중부 사막 지역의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해발 300m의 평지였지만 사방이 모래와 메마른 땅으로 뒤덮인 곳이었다. 그곳에는 40여 가구의 주민이 살고 있었다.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김정호는 충격을 받았다. 과거에는 푸른 농지였을 것 같은 곳이 이제는 완전히 사막으로 변해 있었다. 곳곳에 무너진 콘크리트 구조물들이 보였는데 이것이 과거 소련 시절에 만든 관개시설의 잔해였다. 저기 보이는 게 예전에 강에서 물을 끌어오던 주 수로였어요. 지금은 완전히 막혀서 물 한 방울도 오지 않습니다. 아지즈의 설명을 들으며 김정호는 마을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이분이 한국에서 오신 김정호 선생님입니다. 앞으로 1년 동안 우리 마을에 물을 다시 가져다 줄 관개시설을 만드는 일을 도와주실 겁니다. 마을 대표인 비비하툰 할머니가 나와 김정호에게 인사했다. 그녀는 마을에서 가장 연장자였고 70세가 넘었지만 정정한 모습이었다. 우리 마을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김 선생님. 당신이 우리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이대로 가면 우리 마을은 완전히 사막에 묻혀버릴 거예요. 김정호의 숙소는 마을 중앙에 있는 작은 진흙 집이었다. 방 하나와 부엌, 화장실이 전부였지만 마을 사람들이 정성껏 청소하고 정돈해 놓았다. 창문 밖으로는 끝없이 펼쳐진 사막이 보였지만 그 사막 너머로 희미하게 산맥의 실루엣이 보였다. 저 산맥에서 내려오는 강이 3km 떨어진 곳에 있어요. 예전에는 그 물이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중간에 다 스며들거나 증발해서 마을까지 오지 못해요. 다음 날부터 김정호는 본격적으로 현장 조사를 시작했다. 경험을 바탕으로 무너진 관개시설의 구조를 파악하고 지형을 분석했다. 문제는 생각보다 복잡했다. 단순히 수로만 복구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었다. 기존의 소련식 시설은 유지보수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설계였고 사막의 모래바람과 극한의 온도차를 견디지 못해 균열이 생기고 무너진 것이었다. 김정호는 완전히 새로운 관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판단했다. 토양 샘플링부터 해봐야겠군요. 그리고 수원지에서 이곳까지의 정확한 고도차와 거리를 측정해야 합니다. 김정호는 가져온 측량 장비로 지형을 정밀하게 조사했다. 다행히 강에서 마을까지는 약 50m의 고도차가 있어서 중력만으로도 물을 끌어올 수 있었다. 하지만 문제는 중간중간 모래 땅에 물이 스며드는 것을 막는 것이었다.
며칠간의 조사 끝에 김정호는 마을 회의를 소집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인 가운데 그는 직접 그린 설계도를 벽에 붙이고 설명을 시작했다. 여러분, 이 마을을 다시 살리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는 강에서 물을 끌어오되 기존의 콘크리트 수로 대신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점토와 자갈을 이용한 방수 시스템을 제안했다. 또한 중간중간에 소규모 저수지를 만들어서 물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안도 설명했다. 그리고 단순히 물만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막 토양을 농업이 가능한 땅으로 바꿔야 합니다. 염분을 제거하고 유기물을 보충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의 전문적이고 확신에 찬 설명에 절망에 빠져있던 마을 사람들의 눈빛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특히 6명의 젊은 여성들이 그의 말에 가장 큰 관심을 보였다. 그중 리더 격으로 보이는 한 여성이 앞으로 나섰다. 29세의 굴라라였다. 그녀는 공대에서 토목공학을 전공했지만 취업에 실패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상태였다. 선생님, 정말 그 방법으로 우리 마을에 물을 가져올 수 있나요? 저도 토목을 공부해서 조금은 알지만 너무 먼 거리 같은데요. 혼자서는 못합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 특히 당신들처럼 젊고 의욕적인 사람들이 함께 한다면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김정호의 대답에 굴라라의 눈이 반짝였다. 그녀는 다른 5명의 여성들과 눈빛을 교환하더니 결심한 듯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좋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자세히 가르쳐 주십시오. 김정호는 마음이 뜨거워졌다. 오랜만에 자신을 필요로 하고 자신의 말을 진심으로 믿어주는 사람들을 만난 것이다. 한국에서 느꼈던 외로움과 무력감이 조금씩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다른 5 여성들도 하나씩 자신을 소개했다. 27세의 샤흐리자는 마을의 유일한 초등학교 교사였는데 물 부족으로 학교 운영이 어려워져 고민이 많았다. 25세의 디오라는 전통 직조업을 하며 부모 사망 후 혼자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28세의 닐루파르는 목축업을 담당했지만 물 부족으로 가축을 키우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24세의 마르지나는 마을에서 가장 어린 여성으로 고아로 자라 다른 여성들의 보살핌을 받고 있었다. 26세의 수라요는 할머니에게서 전수받은 전통 약초 지식으로 마을 사람들의 건강을 돌보고 있었다. 모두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사막을 다시 푸른 땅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날부터 마을의 운명을 건 대공사가 시작되었다. 김정호는 단순히 지시만 내리지 않았다. 그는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측량기를 들고 현장으로 나갔다. 뜨거운 사막의 햇볕을 받으며 하루 종일 수로가 지나갈 길을 표시하고 물의 흐름을 계산했다. 6명의 여성들은 김정호의 지휘 아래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다. 굴라라는 자신의 공학 지식을 활용해 김정호의 설계도를 현지 상황에 맞게 보완했다. 샤흐리자는 마을 사람들을 조직하고 일정을 관리했다. 디오라는 정교한 손재주로 정밀한 작업을 담당했다. 닐루파르는 힘이 세서 무거운 자재를 옮기는 일을 맡았다. 마르지나는 모든 사람의 식사와 휴식을 챙겼다. 수라요는 더위와 과로로 지친 사람들을 전통 약재로 치료했다. 그렇게 함께 땀 흘리고 마르지나가 정성껏 준비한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을 나눠 먹으며 그들은 단순한 외국인과 마을 사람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 때 주수로가 마침내 완성되었다. 김정호가 설계한 점토와 자갈을 이용한 방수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했다. 마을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으로 수로 시작점에 모여들었다. 자, 이제 강에서 물이 흘러올 겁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김정호는 상류에서 물길을 열었다는 연락을 받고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다. 모든 사람이 숨을 죽이고 기다렸다. 30분이 지나고 1시간이 지났다. 그때 수로 끝에서 작은 물줄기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흙탕물이었지만 점점 맑은 물로 바뀌었다. 그리고 마침내 시원한 물줄기가 메마른 땅 위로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물이다. 물이 왔다. 한 아이의 외침에 마을 전체가 환호성을 질렀다. 사람들은 울면서 김정호에게 달려와 그의 손을 잡고 감사 인사를 했다. 6명의 여성들도 눈물을 흘리며 그를 둘러쌌다. 선생님, 정말 기적 같아요. 굴라라가 감격해서 말했다. 김정호도 가슴이 벅차올랐다. 30년간 현장에서 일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에 진심으로 감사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 김정호는 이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계획을 세웠다. 물이 닿은 첫 번째 구역에 시험 농장을 만들기로 한 것이다. 그는 한국에서 가져온 사막화 방지 기술을 적용해 염분을 제거하고 유기물을 보충해 토양을 개량하기 시작했다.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물만 가져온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어야 해요. 김정호의 지도 아래 여성들은 작은 시험 농장에 야자나무 묘목과 각종 채소를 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던 사람들도 점점 희망을 갖기 시작했다. 2주가 지났을 때 시험 농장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메마른 사막 땅에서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돋아나기 시작한 것이다. 특히 야자나무 묘목들이 뿌리를 내리고 새 잎을 틔우는 모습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건 정말 기적이야. 마을의 한 노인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30년 전 이곳이 푸른 농지였던 시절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다시 그런 날이 올 수 있다는 희망을 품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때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다. 사막 특유의 거센 모래폭풍이 3일간 계속 몰아친 것이다. 바람은 미친 듯이 불어댔고 모래는 하늘을 완전히 가렸다. 김정호는 자신이 만든 관개시설이 이 폭풍을 견딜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다. 폭풍이 지나간 후 현장을 확인하러 나간 그는 절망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공들여 만든 수로의 상당 부분이 모래에 묻혀 있었고 시험 농장의 묘목들도 많이 손상되었다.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김정호는 좌절감에 빠졌다. 하지만 그때 굴라라가 다른 여성들과 함께 그에게 다가왔다. 선생님, 우리가 다시 만들면 돼요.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또 폭풍이 오면? 그럼 폭풍에도 견딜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을 찾으면 되잖아요. 선생님이 계시는데 못할 일이 어디 있어요? 샤흐리자의 격려에 다른 여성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김정호는 그들의 믿음과 용기에 다시 한번 감동받았다. 그래요. 이번에는 모래폭풍도 견딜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 봅시다. 김정호는 모래폭풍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계를 수정했다. 수로 위에 간이 덮개를 설치하고 묘목들을 보호할 방풍벽을 만들기로 했다. 이번에는 더 많은 마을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했다. 한 달간의 복구 작업 끝에 새로운 관개시설이 완성되었다. 이번에는 이전보다 훨씬 튼튼하고 효율적이었다. 물의 양도 늘어났고 농장 면적도 2배로 확장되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시험 농장에서 키운 야자나무들이 열매를 맺기 시작한 것이다. 또한 각종 채소들도 풍성하게 자라서 마을 사람들의 식탁을 풍요롭게 만들었다. 이제 정말로 우리 마을이 오아시스가 되는군요. 수라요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실제로 물이 흐르고 식물들이 자라면서 마을 주변의 기온도 조금씩 내려가고 습도도 높아지고 있었다.
그 무렵 마을에서는 김정호의 성과를 기념하는 축제가 열렸다. 마을 사람들이 정성껏 준비한 전통 음식과 공연이 펼쳐졌다. 김정호는 마을의 어른들과 함께 상석에 앉았다. 선생님, 당신은 우리 마을의 은인입니다. 어떻게 감사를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비비아툰 할머니가 김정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6명의 여성들도 번갈아 가며 그에게 음식을 가져다주고 술을 따르며 극진히 대접했다. 김정호는 한국에서 느꼈던 외로움과 무력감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느꼈다. 이곳에서는 자신이 진정으로 필요한 사람이었고 자신의 기술과 경험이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었다. 축제가 무르익어갈 무렵 굴라라가 다른 여성들과 함께 김정호 앞에 나섰다. 그녀들의 표정이 평소와 달리 진지했다. 선생님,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뭔가요? 선생님의 계약 기간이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돌아가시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굴라라의 말에 김정호는 할 말을 잃었다. 사실 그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다. 이 시설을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려면 전문 지식이 필요해요. 저희가 많이 배웠지만 아직 혼자서는 어려워요. 샤흐리자가 이어서 말했다. 그래서 말씀인데 선생님께서 이곳에 남아주실 수는 없을까요? 여성들의 간절한 부탁에 김정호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한국에 돌아가면 그를 기다리는 것은 또다시 외로운 일상뿐이었다. 아들은 연락도 하지 않고 전 아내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반면 이곳에는 자신을 진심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생각해 볼게요. 하지만 제가 여기 남는다고 해도 비자 문제가 있을 텐데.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어요. 굴라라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날 밤 김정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54년을 살면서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또 있었을까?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답이 정해져 있었다. 다음 날 저녁, 굴라라가 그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그곳에는 다른 5명의 여성들도 와 있었다. 그들은 김정호를 위해 특별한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을 준비했다. 선생님, 저희가 진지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굴라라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저희 여섯은 모두 결혼 경험이 없어요. 이 마을에는 젊은 남자가 없어서 결혼할 기회도 없었고요.
하지만 선생님을 만난 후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김정호는 긴장하며 그들의 말을 들었다. 선생님께서 저희의 남편이 되어주시면 어떨까요? 저희 모두가요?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멈춘 듯 했다. 김정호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하지만 그건 한국에서는 저희는 선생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랑하고 있어요. 닐루파르의 고백에 김정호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다. 선생님과 함께라면 이 마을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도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고요. 마르지나가 수줍게 말했다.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김정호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숙소로 돌아왔다. 54년을 살면서 이런 제안을 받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하지만 며칠간의 깊은 고민 끝에 김정호는 결심을 굳혔다. 한국에서의 실패한 삶보다는 이곳에서의 새로운 시작이 더 의미 있을 것 같았다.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곳에 남겠습니다. 김정호의 대답에 여성들은 환호성을 질렀다. 그들의 얼굴에는 진정한 행복이 가득했다. 며칠 후 마을에서는 전통 결혼식이 열렸다. 김정호는 우즈베키스탄 전통 의상을 입고 6명의 신부들과 함께 마을 사람들의 축복을 받았다. 결혼 후 김정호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 그는 관개시설을 더욱 확장하고 발전시켰다. 마을은 점점 더 푸른 오아시스로 변해갔다. 야자나무들이 울창하게 자라고 각종 농작물들이 풍성하게 열렸다. 여섯 아내들은 각자의 역할을 분담하며 화목한 가정을 꾸려나갔다. 굴라라는 그의 지적인 동반자로서 기술 개발을 도왔고 샤흐리자는 마을 교육을 담당했다. 디오라는 전통공예로 가게에 도움을 주었고 닐루파르는 축산업을 발전시켰다. 마르지나는 가정을 돌보며 모든 사람을 챙겼고 수라요는 마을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졌다. 그리고 1년 후 가장 큰 기쁨이 찾아왔다. 굴라라가 첫 번째 아이를 임신한 것이다. 선생님, 저희에게 아이가 생겼어요. 굴라라의 소식을 들은 김정호는 눈물을 흘렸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몇 달 후 샤흐리자와 디오라도, 그 다음에는 닐루파르와 마르지나도, 마지막으로 수라요도 차례로 임신 소식을 전해왔다.
마을은 완전히 활기를 되찾았다. 새로운 관개기술과 농법 덕분에 생산성이 크게 늘었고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워졌다. 무엇보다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나면서 마을의 미래가 밝아졌다. 김정호는 마을 중앙에 큰 집을 지었다. 여섯 아내와 아이들이 함께 살 수 있는 넓은 집이었다. 집 뒤편에는 그가 만든 관개수로가 시원한 물소리를 내며 흐르고 있었다. 몇 년이 흘렀다. 김정호의 얼굴에는 깊은 평안과 행복이 가득했다. 그의 곁에는 자신을 존경과 사랑으로 바라보는 6명의 아내와 뛰어노는 여러 명의 아이들이 있었다. 그는 종종 집 앞 야자나무 그늘에 앉아 푸른 농장과 오아시스로 변한 마을을 바라보았다. 한국에서의 외로웠던 시간들이 이제는 아득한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졌다. 내가 54세에 이런 행복을 찾을 줄 몰랐어. 김정호는 첫째 아들을 안고 있는 굴라라를 보며 말했다. 선생님이 우리에게 물을 가져다 주셨듯이 저희도 선생님에게 행복을 가져다 드릴 수 있어서 기뻐요. 굴라라의 대답에 김정호는 미소를 지었다. 그는 54세의 나이에 이 사막 한가운데서 자신의 진짜 인생이라는 오아시스를 발견했던 것이다. 저녁 무렵 관개수로를 따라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다. 야자나무 잎들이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다. 김정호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